지능 지수가 칠십일에서 팔십사 사이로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선에 있는 이들을 경계선 지능인, 이른바 느린학습자라고 합니다. 지적 장애는 아니지만 학습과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부가 그동안 사각지대에 방치되어 있었던 이 느린 학습자들에 대한 지원 대책을 처음으로 마련했습니다. 오늘 EBS 뉴스에선 오늘 나온 지원 대책의 의미와 과제를 짚어봅니다. 먼저 금창호 기자의 보도부터 보시겠습니다.
평균보다 낮은 인지능력을 가진 경계선 지능인은 학교에 다닐 때부터 기초학력 부진과 부적응 문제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구직이 어렵고 직장에 적응하지 못해서 그만두는 경우가 많지만 지적장애에 해당되지 않아 그동안 체계적인 지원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 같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정부가 최초로 경계선 지능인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경계선 지능인에 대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기 위한 관계부처 합동의 경계선 지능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경계선 지능인을 조기에 발견하는 체계부터 만듭니다. 교육부는 경계선 지능 선별도구를 개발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와 연계하기로 했습니다. 또 올해 하반기엔 경계선 지능인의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표집조사를 실시합니다. 다음 단계로 경계선 지능인을 위한 생애 주기별 지원 대책을 마련합니다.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체계를 통해 기초학력, 마음건강 등을 지원하고 경계선 지능인의 학습 속도를 고려한 맞춤형 학습 지원을 추진하겠습니다.
학교에서 기초학력 부진부터 심리 정서적인 어려움까지 복합적인 문제를 겪는 만큼 통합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사회에 나와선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 사회성과 생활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EBS 뉴스 금창호입니다.